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이번에 배틀그라운드가 점검 시간을 가졌죠. 오늘 2시부터 3시까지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알아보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점검 소식이 있는데요. 또 이에 유저들 또한 불만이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공식 카페에 따르면 임시 서버 점검으로 14시부터 15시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글에는 금일 오후 2시에서 오후 3시까지 서버 안정화를 위해 임시 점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점검이 진행되는 동안은 배틀그라운드 접속 및 플레이가 원활치 않다고 하며 패치 완료 후 쾌적한 환경에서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업데이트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네티즌들은 불만 섞인 댓글이 이어졌고요. 곧 한국 서버가 추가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일본 서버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서버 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16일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30주차 주간 패치 노트를 공개하며 20일 진행되는 업데이트를 통해서 한국과 일본 서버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블루홀은 30주차 주간 업데이트를 위해 17일 오후 2시부터 오후 3시까지 1시간 동안 배틀그라운드 정기 점검을 진행했었습니다. 이번 점검을 통해 배틀그라운드 리더보드의 기록 노출이 중단됐으며 시작섬 아이템 스폰 등급 하향, 각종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노출이 중단된 리더보드는 오는 20일 진행되는 주간 업데이트를 통해 새 시즌이 시작될 예정인데 또 주간 업데이트에는 한국과 일본 서버가 추가됩니다. 이 소식이 배틀그라운드 유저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자, 이상 배틀그라운드 서버 점검에 대한 불만 섞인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배틀그라운드 서버 관련 소식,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대응 지연 논란으로 배틀그라운드 서버 불안에 대한 점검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자, 이 블루홀의 배틀그라운드 운영진에 따르면 17일 공식 카페를 통해 서버 접속 불안정 관련 대응 완료와 정상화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공지에 따르면 운영진은 서버 접속 이슈 관련 대응이 다소 지연된 점에 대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한다며 이용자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이어 운영진은 전체 서비스 재배포 대응을 완료했으며 서버가 정상화된 것으로 확인했다면서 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이날 오후 9시께 서버 접속 불안정을 확인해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10분 정도 걸릴 거라던 당초 예상과 틀리게 복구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으며 이용자들이 불편을 호소했었습니다. 정상화가 돼서 다행입니다.